김광덕 목사의 저녁편지 오줌 알고 보니 생명수 28번째 새벽의 첫 오줌은 보약입니다. 오늘의 성구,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마태복음 9장 21절. 저녁편지 질문 14번. 요료법을 주장하는 우리나라 의사들은 누구인지요? 독특한 건강법으로 90세 고령의 나이에도 건강을 과시하며 수동 요양병원 원장으로 현역에서 헌신하는 성동윤 선생. 세브란스 의전 졸업, 의사면허 4168번. 그는 의사생활을 67년째 하고 있습니다. 이게 2012년 기록이니까 이분이 벌써 98세가 되었겠네요. 그가 말하기를 돋보기 없이 사전을 볼 수 있어요. 검은 머리에 아직 내 치아를 쓰고 있으며 줄넘기는 쉬지 않고 2000번 이상은 할 거요. 14년째 요료법, 생명수 건강법을 실천하는 그분은 한국의료요법협회 고문입니다. 아침 첫 오줌 생명수를 한 컵 정도 마십니다. 인체는 질병에 걸리면 몸에서 치유하는 물질을 만들어내죠. 이런 유용한 물질이 소변으로 빠져나옵니다. 소변에는 항암물질, 질병에 저항하는 단백질, 글로불린, 각종 호르몬과 효소, 미네랄과 항산화 물질이 다양하게 들어있습니다. 아깝지 않아요? 아침 첫 오줌은 보약입니다. 육군 중령으로 예편한 후 법무부 의무관, 국립소록도병원 의무과장을 거쳐 개인병원을 30년간 경영했지만 2002년 수동요양병원으로 옮겨 말기암 환자, 치매, 뇌졸중 환자들을 돌보는 성동윤 원장. 병원에서 마련해준 10여 평 아파트에서 천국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아침 첫 오줌은 보약이다 고 말하는 그는 욕심을 버린 의사 선생님이십니다.
이어서 오줌 알고 보니 생명수 29번째, 오줌에서 항암물질 발견. 오늘의 성구, 내가 진리를 말함으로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는도다. 요한복음 8장 45절. 질문 15번째, 요료법을 주장하는 우리나라 의사들은 누구인지요? 참으로 안타까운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오줌 이야기를 하면 더러운 오물인데 하며 마음문에 자물쇠를 잠그는 소리가 납니다. 왜일까요? 대한민국의 역사의 산물은 거짓말과 불신이기 때문입니다. 사고가 나면 그렇게도 치명적인 원자력 발전소의 부품을 정품으로 사용하지 않아서 감옥에 갑니다. 생명줄과 같은 국토방위에 쓰일 방위산업의 제품이 짝퉁입니다. 대통령 선거에 나선 대선 주자들은 강이 없는데도 다리를 놓겠다는 식의 거짓말을 합니다. 왜일까요? 이제 목사의 말을 성도들이 불신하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누구를 탓하겠습니까? 유산균 학자인 강국희 교수처럼 해보세요. 네, 강국희 교수의 말입니다. 필자는 요료법에 관한 일본 의사, 영국 의사, 미국 의사, 한국 의사가 출판한 책을 읽고 깊은 흥미를 가지게 되었다. 나 스스로 체험해 보면서 효염을 느낄 때에는 정말 신비스럽기까지 했다. 오줌에 관한 학술 정보를 수집하기 위하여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도서관에서 많은 자료를 찾아내었고, 인터넷을 통하여 메들린에 실린 최근의 연구 결과 특히 오줌에서 항암물질 발견의 자료는 요료법을 뒷받침할 만한 유력한 자료가 되었다. 이어서 계속됩니다. 그리고 많은 전문인들, 의사, 약사, 영양학자, 수의사, 미생물학자, 생화학자, 분자생물학자 등 그들과 요료법에 대한 토론과 대화를 나누고 조언을 받았다. 그리고 자료를 정리하여 난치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가까운 친지들에게 소개하기 시작하였다. 가장 먼저 생각나는 사람은 우리 동네에 살고 있는 최 씨라는 사람인데 당뇨가 심하여 오랫동안 고생하고 있었다. 그래서 그를 찾아갔더니 얼마 전에 사망했다는 것이었다.
너무나 허망함을 느꼈다. 왜 좀 더 일찍이 이렇게 귀한 정보를 알지 못했는지 후회스럽기도 했다. 지금도 주변에는 암, 당뇨, 고혈압, 정신병 환자, 기타 여러 가지 난치병으로 고생하거나 입원 수술하여 뇌사 상태에 있는 사람, 많은 사람이 있지만 요료법을 접하지 못하고 고통당하고 있는 것이 안타까울 뿐이다. 그렇습니다. 저도 안타까운 마음으로 365일 동안 오줌 알고 보니 생명수를 저녁 편지에 쓰고 있습니다. 30번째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31번째 오줌 알고 보니 생명수, 치매를 예방해야 합니다. 오늘의 성구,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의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마태복음 7장 6절의 말씀입니다. 저녁 편지. 한국의료선교회 원목님들에게 요료법을 설명하고 경영선교전략연구소에 저녁 편지를 읽도록 권면하였습니다. 제가 선교단체 회장이기 때문에 모임에서 그렇게 권면했죠. 가장 좋은 방법은 요료법에 관한 책을 구입하여 선물로 드리는 것인데, 사실은 지금까지 선물한다고 적지 않은 돈을 들였지만 응답이 없는 것을 보면 낭비가 되고 헛수고로 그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천국에는 제 이름 앞에 조금이라도 상급이 쌓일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주위를 살펴보면 한 가정에 치매 환자가 있게 되면 치매 환자는 물론 가족 구성원 모두가 너무나 큰 영향을 받습니다. 생활이 통째로 흔들립니다. 어쩌면 하루가 24시간이 아니라 48시간, 60시간 같이 길게 느껴질 수도 있는 고된 상황을 맞게 됩니다. 정부 발표에 의하면 우리나라에서 2012년 치매 환자는 53만 명으로 2008년에는 42만 명이었는데 26.8%나 증가하였고 2025년에는 100만 명이 넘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또한 치매로 인한 연간 총 진료비는 2010년에는 8,100억이었는데 국가 총 치매 비용은 2010년에는 연간 8조 7천억 원이었고 앞으로 10년마다 2배씩 증가할 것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2020년에 18.9조 원, 2030년에는 38.9조 원. 우리나라의 65세 이상의 노인은 10%가 치매입니다. 49만 명. 치매 유병률은 60대는 60% 내외지만 80대는 40%, 50%로 추정됩니다. 따라서 노인 10명 중 3명 내지 4명은 치매를 앓고 있는 셈입니다. 돈이 1,000억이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아내나 남편이 치매라면 지옥 생활일 것입니다. 암보다 무서운 병이 많고도 많습니다. 하나님, 조물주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예방약이고 자연치료제인 오줌, 알고 보면 생명수인데 강국희 교수의 알고 보니 생명수 책 머리말의 일부를 소개해드립니다. 젊은 사람에게는 미래의 건강 대비, 중년에는 마음 준비, 40대 이후 사람에게는 즉시 요료법을 실천하도록 권하고 싶어서 이 책을 펴내는 것입니다. 알고 보니 생명수 카세트까지 겸하여 있는 좋은 책입니다. 오줌 알고 보니 생명수 32번째 노익장 김기일 박사. 오늘의 성구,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에베소서 5장 18절. 저녁편지 오줌 박사의 논문을 서초동 국립도서관에서 읽었습니다. 76세 고령의 요료법이 고혈압과 혈청 지질에 미치는 영향으로 2003년에 단국대학교에서 박사학위를 받으신 김기일 박사. 20개월 동안 임상실험 대상자 42명의 경험자를 대상으로 체계적인 공부와 연구, 식품영양학과를 한 그는 홍익인간의 삶을 사시는 분입니다. 서울신문 2004년 6월 7일자 기사 내용은 아래와 같습니다. 최근 내 몸에서 찾은 최고의 명약 요료법을 펴낸 김기일 한국요료법협회 고문 80세 박사는 이에 대하여 수천 년 전부터 유럽은 물론 인도와 일본, 한국 등에서 대체의학으로 이용해온 자연치료법이라며 오줌 속에 포함된 그 미량의 생리활성 물질에는 각종 질병정보가 든 항체와 호르몬 등이 섞여 있어 놀라운 효과를 나타낸다고 말하고 있다.
놀라운 효과란 무엇일까? 김 박사의 요료법은 일반인들이 접하기에는 결코 쉽지 않다. 그는 매일 6컵의 오줌을 마시고 다른 6컵으로는 눈을 씻거나 양치질을 하듯 코로 들여 마셔 입으로 내뱉는 일을 거르지 않는다. 또 오줌으로 양치질을 하고 온몸을 마사지한다. 이 일을 벌써 15년째 계속해오고 있으며 최근에는 이를 연구해 늦깎이 박사학위도 받았다. 계속해서 33번째 정력을 증가하는 요료법, 오줌 박사 김기롱의 기사가 이어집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80세인 내가 20대처럼 왕성하게 활동하는 비법을 세상에 널리 알리고 싶다. 그러나 요료법이 새로운 것은 아닙니다. 고대 인도의 경전 베다에는 베다, 신체의 오줌은 만병을 고치는 약이라고 기록되어 있으며 중국에서는 양귀비가 오줌을 먹고 오줌으로 목욕을 하여서 아름다울 수 있었다고 전하여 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내력은 있습니다. 동의보감 탕액편에는 오줌은 뇌출혈을 방지하고 정력을 증강하는 효과가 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김기일 박사의 오줌 마시기에 대하여 소개해 봅니다. 1. 아침에 자신의 첫 오줌을 받는다. 용기는 삭이나 옹기 그릇. 2. 컵에 담긴 오줌의 윗물을 1, 20분 정도 버린다. 3. 이 오줌을 밀폐 용기에 넣어서 12시간 이상을 냉장 보관한다. 4. 자기 전에 2컵 400ml 정도를 오줌을 마신다. 비위에 거슬리면 꿀이나 사탕을 조금 먹되 이후 30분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는다. 김기일 박사가 말하는 요료법의 효능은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혈압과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어서 고혈압 치료에 특효가 있는가 하면 무좀이나 탈모에서 암에까지 이르기까지 과연 기적의 치료술이라고 할만합니다. 예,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